아이고, 최 영감, 이게 무슨 일이야? 며칠 전에 통장에서 돈이 훅 빠져나갔지 뭐야. 누가 내 돈을 슬쩍 한 것 같아.
뭐 돈이 왜 없어졌어? 설마 보이스피싱에 당한 거야? 요즘 그것 때문에 난리도 아니래. 얼마나 사라졌나?
아니, 보이스피싱은 아닌 것 같고 은행에서 뭘 잘못했나 싶기도 한데 글쎄 1,000만 원이 넘는 돈이 감쪽같이 없어졌어.
1,000만 원이 넘게? 아이고, 큰일 났네. 빨리 은행에 가봐. 근데 대체 어디서 그런 일이 생긴 거야? 집에서 이상한 전화 받은 것도 아니고.
그게 말이지, 생각할수록 황당해. 그날 내가 딱 한 군데 갔거든. 휴대폰이 자꾸 말썽이라 동네 대리점에 가서 좀 봐달라고 했을 뿐인데.
휴대폰 대리점, 거기서 돈이 왜 없어져? 아니, 대체 거기서 뭘 했길래 그런 일이 생긴 거야?
네, 여러분, 바로 이겁니다. 평생 애써 모은 돈이 감쪽같이 사라졌는데 그 원인이 은행도 아니고 보이스피싱 전화도 아니고 우리가 늘 다니는 그 휴대폰 대리점이었다는 이야기입니다. 듣고도 믿기 어려우시죠? 저도 처음엔 귀를 의심했어요. 하지만 안타깝게도 이런 일들이 실제로 우리 주변에서 자주 일어나고 있답니다. 그것도 아주 친절한 미소로 다가오는 사람들 때문에 말이죠. 우리 어르신들 한 푼 두 푼 아껴서 자식들 뒷바라지하고 손주들 용돈 챙겨주시느라 얼마나 고생 많으셨습니까? 내 돈은 내가 잘 지킬 거야 하시는 마음 저도 정말 잘 알아요. 워낙 꼼꼼하시고 세상 물정 훤히 아시는 분들이니까요. 근데 요즘 세상 참 교묘하게 변했어요. 우리가 늘 다니던 그 익숙한 곳, 여기라면 믿을 만하지 했던 그 사람한테서조차 소중한 돈이 순식간에 사라지는 일이 생기고 있거든요. 휴대폰 대리점에서 일어나는 이런 일들 몇십만 원이 아니라 손주들 학원비로 병원비로 노후를 위해 모아둔 돈 1,000만 원, 심지어 2천만 원이 눈 깜짝할 사이에 날아가는 경우도 있어요. 이런 얘기 들으면 가슴이 철렁 내려앉죠. 하지만 여러분 너무 걱정 마세요. 오늘 이 시간 제가 여러분께 꼭 알아두셔야 할 중요한 이야기를 쉽게 속 시원하게 풀어서 말씀드릴게요. 휴대폰 대리점에서 어떤 교묘한 수법들이 우리를 노리고 있는지, 그리고 딱 한 가지 간단한 습관만으로도 내 돈을 철통같이 지킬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릴 겁니다. 이건 절대 겁주려는 이야기가 아니에요. 알고 나면 아, 이건 나도 할 수 있겠네 하실 거예요. 예를 들어 제 이웃 어르신 이야기 하나 들려드릴게요. 60대 후반 되시는 이분, 평소에 워낙 꼼꼼하시고 똑똑하신 분이셨어요. 어느 날 동네 대리점에서 새 휴대폰 싸게 드릴게요 하면서 직원이 서류 몇 장을 내밀더래요. 요금제도 더 저렴한 걸로 바꿔드릴게요 하면서요. 별 생각 없이 서명했는데 나중에 보니까 그 서류가 요금제 변경이 아니라 전혀 모르는 금융상품 가입 서류였어요. 한 달 뒤 통장에서 큰 돈이 빠져나가고 나서야 뭔가 잘못됐다는 걸 아셨죠. 이런 일이 한두 번이 아니에요.
왜 이런 일이 생기는 걸까요? 요즘 사기꾼들은 우리가 방심하는 순간을 노려요. 휴대폰 대리점은 우리가 자주 가는 곳이고 여기 직원이니까 믿을 만하겠지 하는 생각이 드는 곳이잖아요. 그 믿음을 악용하는 거예요. 예를 들어 휴대폰을 싸게 준다고 하면서 복잡한 계약서를 슬쩍 끼워 넣는다거나 요금제를 바꿔준다고 하면서 개인정보를 빼가는 경우도 있어요. 심지어는 어려운 용어를 잔뜩 써서 어르신들이 혼란스러워 하시도록 만들죠. 더 무서운 건 이런 일이 꼭 낯선 곳에서만 일어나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동네에서 10년 넘게 다니던 단골 가게에서도 이런 일이 생길 수 있어요. 그러니까 나는 조심성이 많아서 괜찮아 하시는 분들도 오늘만큼은 귀 쫑긋 세우고 들어주셔야 해요. 이런 수법들은 워낙 교묘해서 똑똑한 분들도 순간 방심하면 당할 수 있거든요. 그렇다고 휴대폰 대리점을 아예 안 갈 수도 없잖아요. 요즘 세상에 휴대폰 없으면 은행 일도 가족 연락도 힘들죠. 그러니까 중요한 건 우리가 똑똑하게 대비하는 거예요. 오늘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대리점에 갈 때 어떤 점을 눈여겨봐야 하는지, 그리고 혹시라도 이상한 낌새를 느끼셨을 때 바로 할 수 있는 행동이 뭔지 하나하나 알려드릴게요. 이 방법들은 정말 간단해요. 따로 공부하거나 외울 것도 없어요. 그냥 평소에 하시던 대로 조금만 더 신경 쓰시면 돼요. 사실 이런 얘기를 꺼내는 것도 조심스러워요. 어르신들께 겁을 드리고 싶진 않거든요. 하지만 제가 이 이야기를 꼭 드리고 싶은 건 여러분의 소중한 자산을 지키는 게 얼마나 중요한지 알기 때문이에요. 자식들 결혼시키고 손주들 용돈 쥐어주고 또 나중에 편안한 노후를 보내시려면 지금 모아둔 돈을 잘 지켜야 하잖아요. 여러분께서 동네 모임에서 금융 지식을 나누시며 서로 챙겨주시는 모습 정말 멋지다고 생각해요. 오늘 이 이야기도 그런 마음으로 준비했답니다. 그러니까 오늘 이 시간 저랑 같이 하나씩 배워가면서 앞으로는 더 당당하고 자신 있게 대리점 문을 열고 들어가실 수 있게 해보자고요. 그리고요, 혹시 주변에 이런 일을 겪으신 분들이 계시면 오늘 배운 걸 꼭 나눠주세요. 혼자 아는 것보다 같이 아는 게 더 힘이 되잖아요. 우리 어르신들 서로 챙겨주시면서 더 단단해지시는 모습이 정말 멋지다고 생각해요. 자, 이제 곧 본론으로 들어가서 구체적으로 어떤 수법들이 있는지 또 어떻게 대비할 수 있는지 자세히 말씀드릴게요. 그 전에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버튼 꾹 눌러주시고 좋아요도 부탁드릴게요. 여러분의 응원이 저희에게 큰 힘이 된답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본론으로 들어가 볼까요?
이제부터 휴대폰 대리점에서 우리 어르신들의 소중한 돈을 어떻게 노리는지 그 교묘한 수법들을 하나씩 파헤쳐 볼게요. 이 사기꾼들은 보통 친절함이라는 가면을 쓰고 다가와요. 어르신, 새 휴대폰 쓰기 어려우시죠? 제가 다 알아서 해드릴게요. 이렇게 말하면서 살갑게 굴죠. 여러분이 그 친절에 마음을 열고 휴대폰을 맡기는 순간 그들은 슬슬 본색을 드러내기 시작한답니다. 오늘은 가장 흔한 세 가지 수법을 알려드릴게요. 이것만 기억하셔도 사기꾼들한테 절대 당하지 않으실 거예요. 첫 번째 수법은 문자로 온 인증번호를 알려달라고 하는 거예요. 이게 제일 흔하고 제일 위험한 방법이에요. 서울에 사시는 70대 박 할머니 사연부터 들려드릴게요. 박 할머니는 스마트폰이 자꾸 느려져서 동네 휴대폰 대리점에 갔어요. 직원이 아주 반갑게 맞이하면서 어머님, 이거 새 폰으로 바꾸시면 훨씬 편하실 거예요. 사진이랑 연락처도 다 옮겨드릴게요. 하더래요. 얼마나 고마웠겠어요. 그래서 흔쾌히 휴대폰을 맡겼는데 잠시 뒤 직원이 이렇게 말했어요. 어머님, 은행 앱이나 카카오톡 같은 거 쓰시려면 본인 확인이 필요해요. 지금 문자 하나 갈 텐데 거기 적힌 숫자만 저한테 말씀해 주세요. 박 할머니는 별 의심 없이 문자를 확인하고 숫자를 불러줬죠. 근데 그날 밤 통장을 확인하다 깜짝 놀라셨어요. 무려 1,500만 원이 사라진 거예요. 할머니는 그 자리에서 다리가 풀려 주저앉으셨다고 해요. 여러분, 문자로 오는 인증번호는 그냥 숫자 몇 개가 아니에요. 그건 은행이나 금융기관에서 이 사람이 진짜 본인이 맞나? 이 거래를 정말 하려는 거 맞나? 확인하는, 말하자면 전자서명 같은 거예요. 우리가 집을 사거나 큰 계약을 할 때 도장을 찍거나 사인을 하잖아요. 인증번호가 바로 그 역할이에요. 그걸 다른 사람한테 알려주는 건 내 도장을 남한테 주면서 내 이름으로 뭐든 계약해도 괜찮아 라고 허락하는 거나 다름없어요. 특히 은행이나 카드사에서 온 인증번호는 절대로 절대로 누구한테도 말해주시면 안 돼요. 심지어 자식들이나 가족이라도 조심하셔야 해요. 사기꾼들은 은행에서 확인해야 한다거나 앱 설정에 필요하다는 식으로 둘러대지만 그건 다 거짓말이에요. 두 번째 수법은 계좌 비밀번호나 카드 비밀번호를 묻는 거예요. 아니, 누가 비밀번호를 함부로 알려줘 하실 수도 있죠. 근데 이게 정말 교묘해요. 부산에 사시는 60대 김영감님 사연을 들어보세요. 김영감님은 새 휴대폰을 샀는데 은행 앱이 잘 안 깔리더래요. 그래서 다시 대리점에 가서 도움을 청했죠. 직원이 아주 친절하게 영감님, 제가 앱 설치부터 설정까지 다 해드릴게요. 걱정 마세요 하더니 앱을 켜놓고 이렇게 말했어요. 여기 계좌 번호랑 비밀번호를 넣어야 다음 단계로 넘어가요. 말씀해 주세요. 김영감님은 앱 설정에 꼭 필요한 줄 알고 순간적으로 비밀번호를 알려줬어요. 근데 그 직원은 그 자리에서 김영감님 계좌에서 돈을 빼돌렸답니다. 나중에 확인해보니 800만 원이 없어졌다고 하더라고요.
여러분, 계좌 비밀번호는 마치 집 현관문 열쇠나 금고 비밀번호 같은 거예요. 아무리 믿음직해 보이는 사람이라도 현관문 열쇠를 덥석 건네주실 분은 없으시죠. 은행 직원이나 금융기관 직원이 여러분께 직접 비밀번호를 묻는 일은 절대 없어요. 만약 휴대폰 대리점에서 비밀번호를 알려주셔야 앱이 설치돼요라거나 설정 때문에 필요해요라고 하면 그건 100% 사기예요. 제가 직접 입력할게요라고 딱 잘라 말씀하시면 돼요. 정 필요하다면 은행이나 공식 고객센터에 전화해서 확인하는 게 안전해요. 세 번째 수법은 앱이 잘 작동하는지 확인하려면 소액을 이체해보자고 하는 거예요. 이건 정말 치밀해요. 대구에 사시는 50대 최 사장님 사연이에요. 최 사장님은 새 휴대폰을 사고 은행 앱 설치를 도와달라고 대리점에 갔어요. 직원이 사장님, 앱이 제대로 깔렸는지 테스트해봐야 해요. 제 계좌로 1,000만 원만 이체해볼게요. 보안 때문에 사장님이 직접 비밀번호를 입력하셔야 해요 하더래요. 최 사장님은 앱 테스트 과정인 줄 알고 비밀번호를 입력했죠. 근데 그 직원은 그 1,000원 이체를 빌미로 계좌 정보를 빼내거나 더 큰 금액을 빼돌렸어요. 나중에 확인해보니 1,200만 원이 사라진 거예요. 이런 소액 이체 제한은 겉으로는 그럴싸해 보여요. 1,000만 원만 보내면 되잖아 뭐 하실 수도 있죠. 근데 그 과정에서 여러분이 비밀번호를 입력하는 순간 사기꾼은 여러분의 계좌 정보를 손에 넣게 돼요. 그걸로 큰 돈을 빼갈 수도 있고 심지어 다른 사기에 악용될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소액 이체로 테스트하자는 말에 절대 넘어가시면 안 돼요. 앱이 잘 작동하는지 확인하려면 은행 공식 앱이나 고객센터를 통해 직접 확인하는 게 맞아요. 자, 이렇게 세 가지 위험 신호를 꼭 기억해 주세요. 첫째, 문자로 온 인증번호를 절대 알려주지 마세요. 둘째, 계좌나 카드 비밀번호를 누구에게도 말하지 마세요. 셋째, 소액 이체 테스트 제한에 비밀번호를 입력하지 마세요. 이 수법들은 어르신들께서 디지털 기기에 익숙하지 않다는 점을 악용하는 거예요. 특히 휴대폰 대리점처럼 믿음이 가는 곳에서 이런 일이 일어나니까 더 조심해야 해요. 이제 이 수법들을 알았으니 다음은 우리 스스로를 지킬 방법을 배워볼 차례예요. 사기꾼들은 교묘하지만 우리가 똑똑하게 대처하면 절대 당하지 않을 수 있어요. 간단한 몇 가지 습관만 익히면 여러분의 소중한 돈을 철통같이 지킬 수 있답니다. 이제 휴대폰 대리점에서 우리 어르신들의 소중한 돈을 지킬 수 있는 똑똑한 방법을 하나씩 배워볼게요. 사실 이 방법들은 정말 간단해요. 마치 아침에 물 한 잔 마시거나 문단속 확인하는 것처럼 조금만 신경 쓰시면 평생 모은 자산을 철통같이 지킬 수 있답니다. 딱 세 가지 습관과 혹시라도 피해를 당했을 때 빠르게 대처하는 법을 알려드릴게요. 귀 쫑긋 세우고 들어주세요.
첫 번째 습관은 휴대폰 대리점에 가기 전에 중요한 앱을 미리 로그아웃하는 거예요. 은행 앱, 증권 앱, 간편 결제 앱, 심지어 카카오톡 같은 앱도 미리 로그아웃 해두세요. 이건 마치 집을 나서기 전에 가스불 끄고 문 잠그는 것과 똑같아요. 로그아웃을 해두면 설령 직원이 여러분 휴대폰을 손에 쥐더라도 금융정보에 바로 접근하기가 어려워요. 아이고, 로그아웃이 뭔지 그걸 어떻게 해요 하시는 분들 걱정 마세요. 자녀나 손주한테 폰 좀 봐줘 하시면서 부탁하면 금방 해준답니다. 서울에 사시는 60대 강 여사님 사연이 좋은 예예요. 강 여사님은 새 휴대폰을 사러 가기 전에 아들에게 부탁해서 은행 앱이랑 페이 앱을 전부 로그아웃했어요. 대리점에서 직원이 어머님 앱 좀 확인해 볼게요 하면서 폰을 보려 했지만 로그아웃 상태라 결국 아무것도 못 하더래요. 직원이 어쩔 줄 모르는 모습을 보고 여사님은 속으로 잘했구나 하셨다고 해요. 이렇게 간단한 준비 하나로 사기꾼의 첫걸음을 막을 수 있답니다. 두 번째 습관은 휴대폰을 절대 직원에게 맡겨두지 않는 거예요. 대신 유심칩만 그 자리에서 바꿔달라고 하세요. 새 휴대폰을 사면 기존 폰에 있던 유심칩이라는 작은 칩을 새 폰에 옮겨 끼우기만 하면 전화랑 문자는 바로 쓸 수 있어요. 나머지 설정은 집에서 천천히 해도 충분해요. 근데 대리점 직원들이 이렇게 말할 때가 있죠. 어르신, 새 폰에 데이터 다 옮기고 설정까지 깔끔하게 해드릴게요. 폰 좀 맡겨주세요. 이때가 중요해요. 정중하지만 단호하게 이렇게 말씀하세요. 아니요, 유심칩만 새 폰에 끼워주세요. 제가 보는 앞에서 해주시면 돼요. 나머지는 집에서 가족이랑 할게요. 직원이 좀 귀찮아하거나 시간이 오래 걸린다고 둘러대도 흔들리지 마세요. 인천에 사시는 70대 이 어르신은 직원이 자꾸 폰을 달라고 하니까 유심칩만 바꿔주세요. 제가 들고 있을게요 라고 딱 잘라 말했어요. 결국 직원은 어르신 눈앞에서 유심칩만 바꿔줬고 별 문제 없이 폰을 교체했답니다. 내 폰을 내 손에 쥐고 있는 게 이렇게 큰 차이를 만든답니다. 세 번째 습관은 앱 설치나 공인인증서 이동 같은 민감한 설정은 집에 와서 하거나 믿을 만한 가족에게 부탁하는 거예요. 대리점에서는 전화랑 문자만 잘 되는지 확인하고 복잡한 설정은 절대 하지 마세요. 은행 앱 설치, 공인인증서 옮기기, 자동 로그인 설정 같은 건 사기꾼들이 특히 노리는 부분이에요. 이런 걸 낯선 직원에게 맡기면 위험천만하죠. 경기도에 사시는 60대 박 선생님은 새 폰을 산 날 저녁 스마트폰에 밝은 손녀에게 전화했어요. 얘야, 할아버지 새 폰 샀는데 은행 앱 좀 깔아줘. 손녀가 집에 와서 앱 설치부터 공인인증서까지 꼼꼼히 설정해줬죠. 덕분에 박 선생님은 안심하고 새 폰을 쓰고 계신답니다. 여러분 주변에도 스마트폰 잘 다루는 자녀, 손주, 믿을 만한 이웃이 있을 거예요. 부탁하는 걸 망설이지 마세요. 내가 이런 거 잘 몰라서 미안하다 하실 필요 전혀 없어요. 이건 여러분의 소중한 돈을 지키는 당당한 선택이에요.
자, 이 세 가지 습관 다시 정리해 볼게요. 첫째, 대리점 가기 전엔 중요한 앱 로그아웃. 둘째, 폰은 맡기지 말고 유심칩만 눈앞에서 교체. 셋째, 민감한 설정은 집에서 가족이랑. 이 세 가지만 습관으로 만드셔도 사기꾼들한테 절대 당하지 않으실 거예요. 이제 혹시라도 사기에 당해서 돈을 잃으셨을 때 어떻게 해야 하는지 알려드릴게요. 제일 중요한 건 절대 자책하거나 부끄러워하지 않는 거예요. 여러분 잘못이 아니에요. 교묘한 사기꾼들한테 속은 거니까요. 빠르게 움직이는 게 돈을 되찾을 가능성을 높여준답니다. 첫째, 돈이 빠져나간 걸 알자마자 은행에 전화해서 계좌 동결을 요청하세요. 대부분 은행 고객센터는 24시간 운영돼요. 전화해서 금융 사기를 당한 것 같아요. 계좌를 빨리 동결해 주세요 라고 말씀하시면 돼요. 시간이 빠를수록 추가 피해를 막거나 이미 빠져나간 돈을 일부 되찾을 가능성이 커져요. 강원도에 사시는 70대 이 할아버지 사연이 좋은 예예요. 밤늦게 통장에서 돈이 사라진 걸 알았지만 바로 은행에 전화해서 계좌를 묶었어요. 덕분에 사기꾼이 남은 돈을 더 빼가지 못했답니다. 둘째, 경찰에 신고하세요. 가까운 경찰서나 지구대에 가시거나 112로 전화해서 신고하면 돼요. 특히 이런 디지털 금융 사기는 사이버 수사팀이 전문적으로 다뤄요. 피해가 일어난 시간, 대리점 이름과 위치, 사라진 돈의 액수, 그리고 어떤 식으로 속았는지 최대한 자세히 말씀해 주세요. 대구에 사시는 한 어르신은 대리점에서 속은 걸 알고 바로 경찰서에 갔어요. 직원의 얼굴과 대화 내용을 생생히 설명해 줬더니 경찰이 그 대리점을 조사해서 범인을 잡았답니다. 셋째, 휴대폰 통신사 고객센터에 연락하세요. SKT, KT, LGU 플러스 같은 통신사마다 고객센터가 있어요. 어느 통신사의 대리점에서 일이 생겼는지 확인하고 고객센터에 전화해서 대리점에서 사기를 당한 것 같아요라고 신고하세요. 통신사에서도 이런 불법 행위를 막기 위해 조사하고 피해 구제를 도와줄 수 있답니다. 부산의 한 어르신은 통신사에 신고한 덕분에 대리점의 불법 행위가 적발돼 비슷한 피해를 막을 수 있었어요. 넷째, 금융감독원에 민원을 넣으세요. 국번 없이 1332로 전화하시면 금융사기 관련 상담과 분쟁 조정을 도와줘요. 피해 상황을 자세히 설명하면 추가적인 도움을 받을 수 있답니다. 예를 들어 은행이나 통신사에서 해결되지 않은 문제를 금융감독원이 중재해 줄 때가 많아요. 가장 중요한 건 빠르게 움직이고 숨기지 않는 용기예요. 창피해서 말 못 하겠다고 망설이시면 안 돼요. 사기꾼들은 그 틈을 노려 더 멀리 달아나요. 여러분은 피해자이시고 당당히 도움을 요청할 권리가 있답니다. 동네 모임에서 이런 이야기를 나누시며 서로 챙겨주시는 모습 정말 멋지다고 생각해요. 이런 지식을 같이 공유하면 더 많은 분이 피해를 피할 수 있겠죠.
이제 이 모든 걸 종합해서 앞으로 어떻게 하면 더 당당하고 안전하게 내 자산을 지킬 수 있는지 마지막으로 정리해 볼게요. 여러분, 오늘 우리는 휴대폰 대리점에서 일어나는 교묘한 사기 수법들과 그걸 막을 수 있는 똑똑한 방법들을 하나씩 살펴봤어요. 처음엔 설마 휴대폰 가게에서 그런 일이 하셨던 분들도 이제는 왜 이런 이야기가 중요한지, 그리고 어떻게 내 소중한 돈을 지킬 수 있는지 마음속에 담으셨을 거라 믿어요. 우리 어르신들 평생 한 푼 두 푼 아껴가며 자식들, 손주들 챙기시느라 고생 많으셨잖아요. 그 귀한 돈을 교활한 사기꾼들한테 빼앗기지 않으려면 오늘 배운 걸 꼭 기억하시고 실천하셔야 해요. 자, 그럼 지금까지 배운 걸 한번 정리하면서 앞으로 더 당당하고 안전하게 내 자산을 지키는 법을 마무리해 볼게요.